어제 27일 대선 마지막 3차 토론이 방영되었는데요. 이준석 후보가 언급한 발언과 함께 가수 카리나의 인스타 게시 사진이 이슈입니다. 대선 토론 영상부터 보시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여성에 대해 가지고 얘기할 때 여성의 어떤 성기나 이런 곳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 이런 얘기했다 그러면 이거는 여성 혐오에 해당합니까? 아닙니까?
그건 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있죠.
민주노당 기준이 없습니까? 이런 성폭력적인 발언에 대해서?
그건 있죠. 그러나 지금 이걸 묻는 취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기준은 매우 엄격합니다.
매우 문제가 되는 발언입니까?
우리는
아닙니까?
당연히 이제 성적인 학대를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엄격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님 동의하십니까?
시간을 충분히 주고 질문을 하시면 좋겠어요.
아니, 동의하시는지만 답하시면 됩니다. 동의 안 하시는 겁니까? 이런 발언이 문제 있다는 것은?
시간과 규칙을 지켜서 하시면 좋겠어요.
해당 내용은 이재명 후보의 아들 이동호 씨가 온라인에 카리나의 생식기에 젓가락을 꼽고 싶다고 한 발언에 대해 여성혐오적 발언이라며 이준석 후보가 언급한 것입니다. 이 발언 외에도 이동호 씨의 여러 온라인상의 발언에 대해 이재명 후보가 사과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편 대선 3차 토론이 방영되던 시간대에 마침 카리나는 일본에서 찍은 사진 여러 장을 올렸는데요. 빨간색 줄무늬와 숫자 2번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메시지에는 빨간 장미 하나, 현재 대통령 파면으로 인한 조기 대선으로 장미 대선으로 불리는 것과 연관이 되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사진과 함께 올라온 노래의 제목이 Don't Remind Me로 자신에 대한 불쾌한 일들을 상기시키기 싫다는 의미가 아닌가 추측됩니다. 카리나는 해병대 아버지를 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해병대 장성들은 김문수 후보를 공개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네티즌들은 카리나가 이재명 아들에게 복수하는 법, 애국보수 카리나 등 여러가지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후보의 형수에 대한 욕설에 이어 아들의 여성혐오적 발언, 그리고 이 후보 조카의 데이트 폭력 및 살인 등 여러가지 여성혐오적 사건들이 많은 사람들의 입에 다시금 오르내리고 있습니다.